자리에 앉아서도 한번 아쉬움을 표현해 봤었는데.
자, 기회를 제대로 얇은 두께에서 잘 만들어냈어요.
네.
자, 두꺼운 두께에서 자, 차분하게 한번 잘 가죠. 직접 가야 됩니다. 하, 이거 찾아갑니다.
갔네요.
자, 요거만 되면 상대가 조명우인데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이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잘 돌아서 들어옵니다.
하기 때문에 하단에 표시를 해줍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두꺼운 두께에서 밀어서 자, 끝까지 길어져야 됩니다.
자, 끝까지.
하.
와, 강하게 돌리면서 이렇게
와! <laughs>
8번.